좀 이렇게 삼겹살 구이를 해서 먹는 것은 보기 힘들죠. 우리 어렸을 때는 좀 많이 했는데 이것도 독특하게 했는데 이걸 만든 거예요. 어떻게 된겨?
아니, 산 거죠.
아, 이거 파는구나 이렇게 해서. 아, 여기 옥상에서 이렇게 구워서 먹으니까 아주 좋네요.
이거 어떻게 만드는
이게 이제 보면 노릇노릇노릇한 게 이게 뭐 술 한 잔 그냥 넘기고 싶어지죠.
자식들하고도 그래. 우리 용순애는
아, 정말 맛있습니다. 이게 하루의 삶이 단 한 번도 같은 게 없어요.
또 여당이야. 응, 용훈이는 또 야당이고.
근데 그 삶이 매일매일 축복으로 이어지니까 너무 감사하게 느껴지죠, 삶이.
어머. 그래서 애들 왔을 때도 나 정치 얘기 안 해. 괜히 싸워.
아, 좋습니다. 아, 이게 아주 이걸 뚜껑을 닫아놓으니까 아주 그냥
천주교도 11조 있나?
있어요. 저기 11조가 아니라 저기는 교부금이라고 그래요, 거기는.
모르게.
이렇게 그냥 옥상에서 여럿이 이렇게 구워 먹으니까 평소보다 두 배는 먹는 것 같아.
많이 먹죠.
아, 맛있어 아주. 근데 이걸 많이 먹으면 좋은 건 아니야. <laughs> 적당히 먹어야지.